오늘 운동은 스쿼트, 벤치프레스, 그리고 등 운동 조금 진행을 했습니다. 스쿼트 같은 경우에 오늘 오랜만에 또 180으로 2세트, 저는 지난번에 한 세트 가져갔는데 이번에는 2세트를 가져가 봤는데 느낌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현재 제가 가볍게 체중을 줄인다고 말씀을 드린 지 거의 한 달이 조금 안 된 것 같긴 한데 현재 체중은 그때보다 한 3kg 정도 떨어진 것 같습니다. 2, 3kg 정도. 근데 수행 능력은 현재로서는 크게 떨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살짝 무거워지는 감은 있습니다. 근데 조금만 더 체중을 낮추면서 몸을 좀 더 리프레시하게 만든 다음에 다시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축구를 지금 영상을 녹음한 날은 축구 브라질과 축구를 하고 난 이후인데 그걸 보고서 제가 가볍게 느낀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아주 조심스러운 거긴 한데 브라질 선수들이 축구하는 모습이 마치 몸에 힘이 안 들어가고 좀 부드럽게 여유 있게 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축구를 잘 모르고 잘 하지도 못하고 모르지만 움직임을 딱 봐도 되게 뭔가 부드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운동하고 있는 이 스쿼트라던가 데드리프트라던가 이런 동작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긴장을 하지 않고 갖고 갈 것만 갖고 가면서 자연스럽게 하면은 그렇게 동작이 잘 나오고 더 부드럽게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을 어디서 많이 느끼냐면 스쿼트를 한다고 했을 때 만약에 본 세트를 3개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처음 하나가 가장 무거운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근데 처음 하나를 하고 나서는 뭔가 앉았다 일어나는 길이라던가 긴장이 풀리기 때문에 2개, 3개는 오히려 더 가벼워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데 어찌됐든 처음에 할 때 몸을 굉장히 온몸에 힘을 주면서 타이트하게 가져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자세가 굉장히 인위적이게 되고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힘이 많이 새어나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반면에 여유를 갖고 배를 잡고 자연스럽게 하는데 집중을 하면은 뭔가 힘이 새어나가지 않고 오히려 더 힘을 쓰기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부분을 제가 축구를 하는 모습을 보고도 이렇게 느꼈지만 사실 모든 스포츠가 다 일맥상통한 것 같습니다. 긴장을 하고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 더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알고 있는 사실이기는 한데 하지만 실천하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아, 이런 부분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할 때 긴장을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진행하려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자연스럽게 진행을 한다고 또 힘을 완전히 푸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면 안 되는데 힘을 주고 그다음에 완전히 힘을 풀고 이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닙니다.
부드러운 움직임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허리를 삐고 나서 자세가 굉장히 인위적이게 되고 따라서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되게 막 둔탁하게 앉아지고 막 이런 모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점점 허리도 많이 좋아지고 여러 가지로 컨디션이 조금씩 좋아지면서 더 부드러움을 찾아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특히나 저는 몸이 풀리는데 좀 오래 걸리는 스타일이어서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몸을 풀고 있습니다. 가볍게 할 때부터 좀 자연스럽게 앉는 데 집중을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만 갖고 가고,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만 생각하고 나머지는 부드럽게 릴렉스함 속 안에서 타이트함을 가져가려고 노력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야구 배트를 휘두를 때도 골프를 스윙할 때도 아마 다 일맥상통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훈련을 진행하시면 더 나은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